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모공이 고민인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모공은 일단 커버 자체가 힘들고 또 피지가 많이 나오는 곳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짧기도 해요. 또 커버를 잘 했어도 파우더만 하면 모공 부각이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오늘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은 제품과 함께 모공 커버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웨이크메이커에서 새로 나온 심리스 웨어 파운데이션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 파운데이션과 쿠션은 제가 테스트하면서 해니의 기준에서 완벽하게 통과된 제품이에요. 원래 숏폼으로만 광고 제의를 받았었어요. 근데 제가 써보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짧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긴 영상으로 제대로 소개하면서 사용 방법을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롱폼으로 하면 어떠냐고 역제안을 드렸거든요. 먼저 파운데이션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관 디자인이 심플하고 세련되게 잘 나왔어요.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보통 파운데이션에 glow, semi-matte, longwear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들어가 있어서 마무리감이 대충 짐작이 가잖아요. 이 제품은 키워드가 seamless여서 어떤 마무리감일지 궁금했어요. 제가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바르는 게 되게 매끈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손바닥에도 발라봤는데 주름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고 아주 매끄럽게 발려요. 건조하지 않고 아주 얇게 안착되는 느낌? 세팅 같은 질감이 피부에 얇게 퍼지는 느낌? 그래서 피부를 얇게 감싸주는 거죠. 부드럽게. 이런 발림성과 마무리감은 처음 느껴봐서 너무 좋더라고요. 끈적거리거나 기름지게 남는 그런 느낌은 없었고 또 텁텁하면서 두껍고 건조한 느낌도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마음에 든 점은 바로 모공 커버예요. 그냥 가볍게만 발라도 모공이 잘 가려지더라고요. 두껍게 모공을 다 덮어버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주 얇게 모공을 밝혀주는, 모공 그림자를 가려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일반적인 파운데이션 제형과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은 유튜버 효진님과 공동 개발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테스트할 때는 몰랐어요. 효진님이 늘 모공 커버에 진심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이런 제품이 나왔나 봐요. 아, 그리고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역시 컬러는 웨이크메이크답게 너무 잘 나왔어요. 먼저 밝고 뽀얀 느낌의 십칠 호 페일, 밝은 이십일 호가 쓰기 좋은 화사한 십구 호 포슬린, 딱 정석 이십일 호 느낌인 상아빛의 이십일 엔 바닐라, 이십일 호에 핑크빛이 추가되어서 생기 있는 이십일 피 로지 바닐라, 이십삼 호를 쓰기엔 너무 어둡고 이십일 호는 밝다 느껴진다면 딱 쓰기 좋은 이십이 호 뉴트럴, 칙칙하지 않고 채도가 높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이십삼 호 베이지, 이렇게 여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색감 칙칙하지 않고 되게 맑게 잘 나왔죠? 파운데이션은 컬러도 정말 정말 많이 중요해요. 파운데이션에 약간 생뚱맞은 느낌으로 주황기나 붉은기, 잿빛이 너무 많이 들어있으면 아무리 제형이 잘 나오고 커버력이 좋아 내 얼굴은 텁텁해 보이고 두껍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내가 파운데이션 잘 골라서 해니 언니가 알려준 대로 잘 바른 것 같은데 이상하게 칙칙해 보이고 darkening이 금방 온다면 컬러를 의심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잿빛이 돌지 않으면서 붉은기, 노란기의 채도가 강하지 않으면 피부톤을 딱 맑고 예쁘게 잡아주고 darkening도 잘 생기지 않아요. 이 파운데이션 컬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려주셨어요. 먼저 청담동 makeup artist 스물한 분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고 그 설문 결과를 바탕으로 한국 콜마에서 컬러 측색을 하고 최적의 상아빛을 도출했다고 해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대국민 품평단 백인에게 최종 컬러 선호도를 확인했다고 해요. 그 최적의 컬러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고군분투하셨구나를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잘 나왔나 봐요. 저는 요즘에 굉장히 톤업을 해서 피부를 완전히 화사하게 하는 거에 약간 꽂혔거든요. 그래서 십칠 호를 잘 사용했었어요. 자, 그럼 이제 같이 발라볼게요. 먼저 우리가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선크림을 바르잖아요. 이 모공 커버에서는 선크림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선크림을 이렇게 발라봤을 때 지문 사이사이에 잘 낀다면 모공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낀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무리감이 너무 매트해도 안 돼요. 모공 입구에서 매트하게 말라버리니까 이 모공 부각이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문과 주름에 하나도 끼지 않고 얇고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 좋아요. 여기 지금 지문에 하나도 안 꼈죠? 근데 여기는 가까이 보시면 주름에 껴있어요. 이런 제형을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손가락에 발라서 지문에 끼는지 한번 확인해주세요. 오늘 모공 커버를 여러 도구를 사용해서 도구마다 어떻게 발라야 하는지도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웨이크메이크의 스파츌라 브러쉬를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납작하고 얇은 파운데이션 브러쉬 있잖아요. 제가 원래는 예전 버전 잘 쓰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또 새로 나왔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점은 브러쉬가 약간 탄탄해야 좋거든요. 모공은 살짝 힘을 줘서 발라야 돼요. 너무 부드럽고 흐물거리면 힘이 없기 때문에 브러쉬를 먼저 확인해주세요. 이게 탄탄한지. 탄탄할수록 더 커버하기가 쉬워요. 이 스파츌라 브러쉬는 모의 길이가 짧잖아요. 이렇게 길수록 흐물흐물거리거든요. 근데 짧으니까 탄탄해서 모공 채우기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추천해드려요. 자, 저의 예전 영상 많이 보신 분은 이제 잘 아실 거예요. 도구의 시작은 항상 도구 안에 흡수시켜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내 피부에 바르는 게 첫 번째가 아니에요. 먼저 손등에 덜어주고 브러쉬 끝부분 위주로 앞뒤 돌려가면서 이렇게 밑으로 쓸어 내려주세요. 여러 번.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양을 덜어주세요. 브러쉬가 지금 파운데이션을 굉장히 머금은 상태예요. 한번 칠해볼게요. 되게 얇게 나오죠? 파운데이션 칠했을 때 이렇게 나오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얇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 자체가 커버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많이 바를 필요가 없어요. 자, 저는 여기는 모공이 안 보이는데 여기 모공 보이죠? 코 모공 정말 커요. 미간 모공도 커요. 이쪽이 피부가 두꺼워요. 이쪽은 얇고 처음에 얇은 부분에 묻혀버리면 여기가 두껍게 발리니까 피부가 못 버티거든요. 그래서 두꺼운 부분에 일단 눕혀서 묻혀줘요.
양을 약간 덜어낸 다음에 이제 앞부분 발라줄 건데 모공이 이렇게 크다 그러면 눕히지 마시고 살짝 세워주세요. 세워서 깊숙이 쓸어줄 거거든요. 이렇게 쓸어주세요. 이렇게 쭉 바르는 게 아닙니다. 짧게 터치해주세요. 짧게 짧게. 짧게 짧게 터치하고 뒤로 오니까 모공이 없죠? 그러면 다시 눕혀서 완전히 눕히는 게 아니라 살짝만 눕혀서 또 쓸어주세요. 너무 안 나면 살짝 또 묻혀서 양을 추가해주시면 되고 이 외곽은 커버할 게 없다면 그냥 이렇게 가볍게만 쓸어주시면 돼요. 엄청 얇게 발리죠? 아니 파운데이션이 되게 얇게 퍼져요. 여기서 퍼프로 한번 두드려주면 더 밀착력이 올라가요. 저는 웨이크메이크 퍼프 사용할게요. 퍼프 물에 적셔서 꾹 짜고 왔어요. 더 촉촉하게 바를 수 있어요. 지금 파운데이션을 너무 얇게 발랐잖아요. 이렇게 깨끗한 퍼프로 두드리면 커버가 다 벗겨질 거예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살짝만 묻혀주세요. 그리고 한번 두드려서 밀착. 이 퍼프 너무 부드러워요. 엄청 얇고 넓게 잘 퍼졌어요. 저랑 똑같이 여러 번 묻힌 다음에 이마도 바를게요. 모공이 작은 부분은 눕혀서 발라주시고 모공이 큰 부분은 세워서 여러 번 쓸면서 그냥 살살 이렇게 발라주면 안 채워지거든요. 여러 번 살짝 힘있게 쓸어주세요. 그 다음 퍼트리기. 그리고 퍼프로 살짝 두드리면 돼요. 이제 코 가려봅시다. 세워서 여러 번 쓸면서 내리기. 몇 번 안 했는데 바로 사라졌어요. 너무 쉽게 가려져요. 포인트는 여러 번 쓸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 퍼프 접어서 톡톡 턱이랑 인중 가볍게 발라줄게요. <laughs> 얼굴이 좀 웃기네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에서 이런 모공 브러쉬도 같이 나왔거든요. 엄청 귀엽죠? 모공은 모공 브러쉬로 하는 게 제일 쉽고 간편하긴 해요. 모공 브러쉬도 똑같이 여러 번 묻혀주셔야 돼요. 반드시 여러 번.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저는 여기도 모공이 되게 크거든요. 지금 너무 많이 나와서 또 덜어냈어요, 양을. 왜냐면 여기는 많이 묻으면 잘 뜨는 부위거든요. 양을 덜어낸 다음에 이렇게 커버력이 좋아서 조금만 발라도 바로 채워져요. 이거는 혁명이다. 몇 번 터치를 안 했는데 이렇게 잘 가려지다니. 여러분, 제가 파운데이션 지금 한 겹 발랐거든요. 브러쉬로 정말 얇게 발랐잖아요. 계속 양 덜어내서 이렇게 커버가 잘 됐어요. 제가 여기 되게 빨갛잖아요. 이런 얼룩덜룩한 게 한 번만 발랐는데 이렇게 잘 가려져요. 이 파운데이션 자체의 색감이 채도가 되게 낮잖아요. 아주 맑은 상아빛이어서 붉은기도 너무 잘 가려지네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비밀 알려드릴게요. 원래 스킨케어하고 바로 화장해야 베이스 정말 잘 먹거든요. 저는 항상 메이크업 전에 스킨 정리하고 수분 충전한 다음에 메이크업을 해요. 제가 오늘 스킨케어를 아침 여덟 시 반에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세 시 반이에요. 스킨케어 한 지 굉장히 시간이 지났는데 촬영 전에 아 해야지 했다가 제가 모르고 발라버린 거예요. 아, 근데 너무 다시 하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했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잘 돼서 조금 놀랐어요. 스킨케어 한 지 오래됐는데 오, 이건 약간 티엠아이였습니다. <laughs> 이 모공 브러쉬 사용 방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러 번 쓸어서 묻혀준 다음에 모공이 큰 부분들 위주로 쓸어주셔야 돼요. 톡톡톡 두드리거나 살살 쓸어주는 게 아니라 짧게 짧게 이렇게 쓸어주면서 발라주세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코는 이 브러쉬로 바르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스파츌라 브러쉬보다. 제가 여기 엄청 깊은 흉터가 있었거든요. 바로 채워졌네요. 이렇게 모공이 큰 부분들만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나머지는 브러쉬로 넓게 넓게 발라주세요. 아니면 퍼프로만 이렇게 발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발랐는데도 모공 커버가 잘 안 된다. 그렇다면 퍼프 자체에 파운데이션을 좀 묻혀요. 다음에 꽁꽁꽁 눌러주세요. 모공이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모공을 커버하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쓸면서 발랐잖아요. 두 번째 터치에서 쓸어주면 벗겨져요. 그래서 살짝 힘을 빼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한 번 눌러주시면 커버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컨실러 아예 안 했고 파운데이션만 발랐거든요. 이렇게 붉은기도 잘 잡히고 커버력이 좋아요. 제가 다크서클은 원래 컨실러로만 커버해요. 그래서 여기는 감안하고 봐주시고 이렇게 피부를 보면 모공 커버가 깨끗하게 잘 됐어요. 모공은 피부에 구멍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 홈이 있다 보니까 그림자가 생겨요. 컬러로 이렇게 맑게 다 커버를 해주니까 모공에 지는 그림자의 면적이 줄어들어서 모공이 더 줄어 보이는 거거든요. 모공을 두껍게 덮어버리는 느낌보다는 맑은 컬러로 가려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 겹만 발랐는데도 이렇게 매끈하게 얇게 커버가 잘 되는 거죠. 제가 핸드폰 플래시를 비춰봤어요. 반사되는 그 모공 그림자가 없으니까 피부가 아주 매끈해 보여요. 자, 제가 파운데이션을 다 지우고 왔어요. 이런 브러쉬가 없는 분도 계시잖아요. 이번엔 스파츌라로 바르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스파츌라로 피고 퍼프로 두드리잖아요. 이때 퍼프 상태가 중요해요. 맨 퍼프 상태면 안 됩니다. 손등에서 몇 번 두드리면서 왔다 갔다 해주세요. 얇게 속에 흡수시켜주세요. 묻어있는 상태에서 두드려야 더 밀착이 올라가니까요. 그리고 스파츌라의 날 쪽에만 긁듯이 묻혀주시고 모공이 있는 쪽부터 톡 찍어주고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핀 다음에 바로 두드리잖아요. 바로 두드리지 마시고 모공이 있는 쪽은 두세 번 정도 더 긁어주세요. 약간 힘을 줘서 긁어주면 속에 채워져요. 그리고 이제 두드리기. 퍼프 자체도 흡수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커버력도 올라가고 밀착도 더 잘 될 거예요. 엄청 매끈하게 발라지죠? 이마 쪽도 일단 펴 발라주시고 모공이 있는 부분은 몇 번 더 긁어주세요. 근데 이 퍼프랑 스파츌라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코는 제가 모공이 정말 크거든요. 여러 번 긁어주셔야 돼요. 한 번만 긁으면 안 되고 여러 번. 다음 퍼프 접어서 두드리기. 그리고 저는 코 가장자리는 항상 퍼프로만 사용하지 않고 브러쉬를 사용하거든요. 좁은 부위이기 때문에 브러쉬로 가려줄게요. 그리고 덜 가려진 부분 있으면 퍼프 자체에 또 묻힌 다음에 그 부분 꾹꾹 눌러서 한 번 더 커버. 이렇게 스파츌라로 아주 얇게 커버 잘 됐습니다. 자, 그리고 스파츌라도 안 쓴다, 퍼프만 사용한다 이런 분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쿠션 퍼프로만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런 쿠션 퍼프 말고 통통한 두꺼운 스펀지 있잖아요. 두꺼운 퍼프는 힘이 많이 가해지지 않거든요. 되게 부드럽게만 발려서 모공 커버가 약간 힘들어요. 그래서 퍼프만 사용한다면 이런 얇은 쿠션 퍼프를 추천해드려요. 자, 항상 시작은 똑같아요. 묻혀야 돼요. 무조건. 자, 왔다 갔다 하면서 밑으로 쓸어내려주세요. 전체적으로 다 묻힐 필요도 없고 이렇게 윗부분 위주로만 묻혀주셔도 돼요. 자, 일단 모공이 없는 부분은 그냥 톡톡톡톡 살살 두드려주셔서 파운데이션 양을 좀 소진시킨 다음에 이제 모공이 큰 부분 바를 건데 쓸면서 발라야 돼요. 아까 브러쉬도 짧게 짧게 터치하면서 발랐잖아요. 모공은 두드리기만 하면 속으로 안 채워져요. 쓸어줘야 됩니다. 피부 결대로 안쪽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짧게 짧게 이렇게 일단 쓸어주세요. 여기도 밑으로 쓸어주세요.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커버가 잘 되는 거야? 여기도 모공이 크거든요? 위로 쓸어줬어요. 자, 모공이 큰 부분들 다 쓸어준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은 그냥 두드리면 돼요. 쓸 필요 없고 너무 모든 면적을 쓸면서 바르면 각질 부각이 일어날 수도 있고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그냥 두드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쓸어준 부분을 다독여주듯이 꽁꽁꽁꽁 눌러주세요. 꽁꽁꽁꽁. 그러면 쓸려서 약간 밀렸던 것도 사라지고 딱 결 정리가 돼요. 계속 양을 추가하면서 다독여주듯이. 이제 콧볼은 퍼프를 완전히 접어주세요. 그럼 뾰족해지죠? 그리고 발라주시면 돼요.
사실 브러쉬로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렇게 퍼프로도 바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커버가 잘 돼요. 제가 다크서클이랑 잡티만 컨실러로 더 커버를 하고 왔어요. 작은 잡티랑 트러블, 다크서클 빼고는 아예 안 발랐어요. 파운데이션 그대로예요. 아주 피부가 깨끗하죠. 이런 제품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바르시면 안 그래도 얇게 발라지는 제품이 더 얇고 밀착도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밀착을 잘 시켜주면 지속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 파운데이션으로 아침에 급하게 화장한 날이 있었는데 그날 밤 열한 시 정도에 세안을 했거든요. 얼굴 신경도 안 쓰고 거울도 잘 안 보고 수정도 안 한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망가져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영상으로 남긴 적도 있어요. darkening 심하셨던 분들 제 방법대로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맑게 유지될 거예요. 자, 그리고 파운데이션 말고 쿠션 더 좋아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심리스 웨어 쿠션도 있답니다. 파운데이션과 쿠션이 같은 라인으로 같이 나오는 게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하게 얇게 발리는 제형이고 커버력도 좋아요. 똑같이 건조하지도 않고 아주 얇게 스며드는 그런 편안한 제형이에요. 컬러는 이렇게 총 여섯 가지로 나왔어요. 더 간편하게 바르고 싶다면 쿠션 추천해드려요. 아니면 집에서는 파운데이션으로 꼼꼼하게 바르고 쿠션은 밖에서 수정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퍼프로 바르는 방법 보여드렸잖아요. 쿠션 바를 때 똑같이 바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베이스를 잘 하고 그 다음에 파우더를 하잖아요. 모공 커버를 했는데 파우더만 하면 모공이 더 부각돼서 고민이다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파우더 또는 파우더 타입의 쉐딩이나 블러셔를 하면 모공 부각이 다시 생긴다는 건 애초에 모공 커버가 덜 됐다는 거예요. 모공 커버가 애매하게 된 상태에서 유분기에 의해서 안 보이다가 파우더로 그 유분기를 제거하니까 모공 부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꼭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모공 커버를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파우더 하실 때는 아주 살살 베이스 어렵게 했는데 벗겨지면 안 되니까 힘 빼고 두드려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운 입자가 좋아요. 제가 예전부터 잘 쓰고 있는 웨이크메이크 파우더로 하고 있는데 되게 입자가 고와서 요철 커버가 잘 되거든요. 입자가 고운지 꼭 확인해 주시고 브러쉬로 살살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아주 매끈해졌어요. 이렇게 오늘 모공 커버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모공 없이 매끈한 피부 표현 모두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과 쿠션은 좋은 이벤트 있으니까 구매하신다면 혜택 놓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월 일일부터 단 하루 최대 할인이 있는데요. 브러쉬 기획 세트가 삼십이 퍼센트 할인되고 퍼프 한 개가 선착순으로 증정돼요. 그리고 사월 이일부터 사월 육일까지는 할인을 놓친 분들을 위한 추가 쿠폰도 있다고 해요. 여러분 혜택 놓치지 마세요. 최대한 할인받아서 구매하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